아, 들리나? 지금 오늘 왜 나왔냐면 시트 커버를 바꾸려고 합니다. 시트 커버랑 여기 보시면은 키 커버가 있는데 여기가 색깔이 변했어요. 갈색으로 보이시나요? 이게 아마 고무라서 다들 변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커버랑 이 시트 커버를 씌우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벗겨보겠습니다. 일단 시트는 설명서가 있는데 이거는 제품, 제품 안내서 같은 거고, 아, 이 제품은 타케가와에서 판매하고 있는 시트 커버입니다. 검색하거나 유튜브 보면은 많이 착용하는 장면들이 나-, 많이 나올 텐데 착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것만 풀어주고 씌우고 이거를 없애고 이거를 끼우는 작업을 할 겁니다. 가보자. 팔 밀리미터가 아닌가? 뺀 볼트는 참고로 이거는 렌치라 해야 되나? 복스알 세트? 이건 쿠팡에서 새로 샀습니다. 이만 원인가? 세트로. 지금 이걸 해제, 이걸 풀렀고 이걸 빼면 이것도 덜렁거리는데 이거는 냅두고 이것만, 이것만 빼겠습니다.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요령껏 합시다. 네, 뺐습니다. 이것도 뺄게요. 이것도 빼고 두고 이거를 끼기만 하면 끝입니다. 껴보겠습니다. 끼기. 반대로 이게 맞나 보자.
One week later.
들뜸이 있는데 아, 쉽게 장착했습니다. 완전 커버 하나로 고급졌는데 푹신한 건 잘 모르겠어요. 앉아봐야 할 것 같고, 근데 어차피 장시간 앉으면은 다 아파요. 끈이 있는데 여기 매듭 조이라고 이걸 최대한 꽉 조이는 게 관건 같습니다. 이바이 너무 세게 조이니까 세게 조여가지고 이거 휘었는데 여기는 적당히 힘줘서 조였습니다. 자, 이제 이 키 커버를 장착하려면은 안 갖고 왔네. 안 갖고 왔습니다. 안 갖고 왔으니까 집에 가서 챙겨오고 자리도 좀 사람 없는 곳으로 옮기겠습니다. 이게 화성행궁 광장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미치겠어. 일단 여기서 끝.
From the streets of Philly, a boxer arose, determination in his eyes, fire in his soul. An underdog story captured on screen, inspired a nation chasing when a
자, 그러면 빠르게 탱크를 걷어내고 키 커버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십이 밀리미터. 힘을 한번 세게 줄 필요도 없이 조금 주니까 바로 풀리네요. 이거를 풀고, 겁나 좁네. 호기롭게 오일 탱크를 분리해가지고 이거를 키 커버를 한번 셀프로 껴볼라 했거든요. 근데 이, 이 제품을 이 안에다 넣어야 되는데 넣을 수 있는 길이 도저히 안 보여. 혼자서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이 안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이거를 넣으려면 이걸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뺄지 감이 안 잡힙니다. 되게 <laughs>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를 빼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빼지? 이렇게 해요. 억지로 넣을 순 없거든요. 깔끔하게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휴, 개같이 패배. 커피 한잔하고.